영찬아 질문. 그때 우리 놀았잖아. <laughs> 육십 쪽, 육십일 쪽, 육십이 쪽이야, 그치?
네?
안지? 내가 그날 나갔던 게 유형 십이 번부터
응.
십팔 번까지만 나갔어, 그치?
네.
질문 한 장이야. 없으면 바로 부등식 치고 바로 삼각함수 나간다. 알겠지? 상현이 질문 있어?
아니요.
경훈이는?
사백구십육 번.
사백구십오 번?
육 번.
육 번. 영찬이는?
있어요.
구십육 번 했어? 야, 김영찬도 했는데! 우리 반 디폴트잖아. 어? <clears throat> 영찬이 이거 어떻게 했어?
그러게요.
아, 그럼, 야, 영찬아, 영찬아. 이것도 못하냐, 이 똥멍청아 해야지. 여기 해보면은 로그 이분의 일의 x 더하기, 야, 차별 부차, 차별한, 차별하네.
저 왜요? 제가 에?
어? 너 차별하잖아.
제가 언제요?
정규 선생님 건하고 내 건 안 했잖아. 어? 아니야? <laughs>
쌤 전화 왔는데요. 나 누군지 모르겠는데. 이거 학원, 학원 아니에요?
학원이겠지. 학원이야, 학원이야, 학원이야.
받아요?
아, 받지 마.
아, 네.
어.
에? 그럼 저 안 온 걸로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내가 이미 올렸어, 왔다고.
아, 그래요? 근데 왜 전화가 와요?
<clears throat> 몰라. 야, 여기 영보다 크면 되지, 진수 부분이.
네.
이 경우는 x 영보다 크고 여기는 x가 마이너스 일만 아니면 되는 거지, 그치? 됐어? <clears throat> 두 개 다 합치면은 어차피 얘 사라지니까 얘잖아, 얘. 됐니? 두 번째 뭐야? 이거 바꿔야지. 그치, 바꿔.
로그
음.
이분의 일
음, 로그 여기 이분의 일의 x 더하기, 여기는 더하기 로그 이분의 일의
이분의 네 제곱.
어? 아니, 이렇게 된대. 여기 제곱이지, 그치? 요 제곱은 어디로 나가? 요로 나가지. 맞아? 얘는 다시 요로 오지, 그치? 그러니까 여기는 로그 이분의 일에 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되지. 여기는 로그 이분의 일에 이가 되겠지. 그럼 얘네 둘이 똑같네. 어, 그럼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영이니까 일, 이로 플러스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이는 저리 가라고 일이 답이지? 영찬 이렇게 했어? 한 거 같아?
네.
유나는? 했어? 봐봐, 여기 다 이런 것도 못 푸는 애들 많다니까. 알겠지? <laughs> 오늘 멍 때리고 있어, 알겠지? 잠깐 한 삼십 분 멍 때려. 야, 책 보자. 십팔 번 볼 거야. 아니, 십팔 번이야. 십, 오백십이 번. <laughs> 자, 로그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삼.
여기가 x 마이너스 이렇게 있어. 아니, 웃는 이유가 너네 여기 다섯 명 원래 듣자는 다섯 명은 그래도 이거 다 듣고 뭔 말인지 아는데 여기 그냥 동네 아줌마 둘이 <laughs> 잠깐 나오는 거거든 이거. <laughs> 자, 보자. 일단 진수 부분부터 먼저 보는 거야. 여기는 x가 삼보다 크고 x가 일보다 크니까 얘가 서-, 선택이 되겠지, 그치? 됐어? 그리고 나서 여기 사분의 일이니까 앞에다가 이분의 일을 넣는 거랑 다음에 아니면 사분의 일을 바꾸는 건 뭐가 더 편할까? 그러니까 얘를 사분의 일로 하는 게 나을까? 얘를 이분의 일로 하는 게 나을까?
이분의 일.
사분의 일이다. 왜냐면 여기를 이분의 일로 하면은 여기다 루트를 씌워야 돼. 뭔 말인지 알겠어? 그러니까 여기는 로그 사분의 일에 일 하면은 이분의 일의 제곱이지, 그치? 그러니까 여기도 똑같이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을 하면 어차피 상쇄될 거 아니야. 이해되니? 여기는 로그 사분의 일에 엑스 마이너스니까 요거 두 개 진수 부분의 부등호를 비교를 하면 밑이 지금 영에서 일 사이니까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뀌겠지. 됐니 여기까지? 영찬이 됐어? 됐어 유나도? 그러면 여기는 x 유주 되니? 어, 마이너스 육 엑스니까 넘어오면 칠 엑스 될까? 어, 플러스 구니까 넘어오면은 십. <coughs> 이렇게 돼서 이, 오로 이렇게 되면 x가 이보다 작고 x가 오보다 크네. 아까 근데 삼보다 크댔네. 그치? 그러면 이쪽이 더 답이겠지. 됐어? 답은 몇이야? x 최소값은 육이 되겠죠. 적어 니네도. 몰라도 적어 일단. 언젠 나중에 써먹습니다.
나중에 한번 더 풀어요.
<laughs> 아니야, 지금 적어.
아니, 무슨.
아, 이렇게 적어. 여기 L, O, G 사분의 일 이렇게 적으면 돼. 알겠지? 어? 다음에 쓰는 요령도 알려줄게. 알겠지? 요 L, O, G 쓰면은 여기는 숫자는 작게 여기는 숫자는 크게 이렇게 쓰는 거 알겠지?
왜요?
어?
왜요?
이거 왜 이렇게 써? 에, 어? 이거 이렇게 쓰면 안 돼? 어? <laughs> 빨리 적어. 어? 구경하러 왔어?
네.
어. <laughs>
왜 안 적어? 근데 약간 저기까지 이해했는데 여기 어디예요?
어디가 이해가, 여기가 이해가 된다고?
등, 등 바뀌는 거.
어? 여기서 이렇게 바뀌는 게 이해가 안 돼? 여기가 영에서 일 사이면 바뀌어.
그런 게 어디 있어?
어? 그런 거 여기 있지. <laughs> 아, 유주는 일주일이 넘었구나, 안 본지.
쌤, 근데 저 토요일 날은 안 가요.
어? 알아. 토요일날 얘네 둘도 안 와.
아, 그래요?
어, 너 할머니 생신이라고? 어?
에? 저요?
어, 너 왜 안 와? 왜 안 와, 토요일날?
저요? 저 가평 가요.
가평 왜?
어, 그럼 저 토요일 날 혼자 와야 돼요?
어?
다 없으면 저 혼자 있는 거죠.
아, 현우, 현우.
뭐가? 현우도 있고 지원이도 있어.
왜 두 명 없어요?
응?
아니, 그럼 저도 안 하잖아요.
뭐라고?
토요일.
되게?
야, 안 올 거면 지원이 현우도 안 오게 해줘.
아, 얘나
<clears throat> 아예 그날 그, 만약에 그렇게 되면은 지원이 현우랑 너까지 안 오잖아.
다시 방.
얘네 셋은 thank you지. 영상도 없는데 그날.
어?
보강이 없어요.
어?
보강 안 해.
우리 단, 단체로 뺄까?
어?
그럼 보강 왜 해?
야, 야, 단톡방, 단톡방.
빨리 단톡방.
<laughs>
단톡방.
정현우 죽여버린다 진짜.
우리 다시.
어? 야, 여기 됐어?
너 왜 이거지?
야, 이거 문제 하나 풀까? 십삼 번 해봐. 십삼 번. 너네는 정상 두 개 듣기 싫으면 계속 읽으면서 외워.
아까 봤어요. 아까 봤어요. 그, 그 있잖아요. 동경.
어?
그거 오피, 오피.
동경이 뭐야?
영보다
어? 동경이 오피야?
아, 이렇게 이렇게
이게 시초선이야, 시초선. 이게 동경이야.
아니, 봐봐요.
그래서
이게 동경, 이게 시초선.
맞잖아요.
야, 이 풀라고 밑에 거, 이씨.
라디안.
오피 맞잖아요, 오피.
아, 플러스
아까 봤어요.
뭐?
라디안.
영어 이는 어, 이는
답이 이 번이야, 이 번. 한상현 배워.
여기서 영보다 영보다
얘도 오 번 나오네?
아, 그걸 안 했어요.
영보다 커요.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영 x 마이너스 영
아니야, 그게 아니야.
이거 이거
야.
네.
이거 이거.
예상쳤다.